안녕하세요. 오늘 공기업론 또 굉장히 좀 난해한, 좀 복잡한 얘기를 오늘 드려야 되는데요. 일단 300쪽입니다. 300쪽에 공기업 운영의 사실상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요금이요. 돈, 요금이요. 요금이요. 여기에 대해서는 일반 사용자들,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이, 우리는 그냥 요금을 내고 사용하는 거잖아요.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늘 내용 같은 경우는요. 왜냐면은 요금이 일단 요금을 얼마로 결정할지에 대해서는 뭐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뭐 행정적인 문제도 있는데, 사실은 요금에 관련된 부분은 좀 이렇게 학문의 분야로 말하면 이건 경제학 분야예요. 그리고 굉장히 굉장히 1원, 1원, 지금 100원, 10원이 아닙니다. 1원 높이고 낮추고에 따른 거라서 이 전문성이 굉장히 높아요. 요 부분만큼은 따로 요것만 전문적으로 요금 산정만 하시는 분들이 극소수의 분들이 따로 계세요. 우리나라에는요. 그래서 오늘 부분은 제가 이렇게 전문성을 확 가지고 얘기를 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제 입장에서는 요금을 결정하는 사람의 입장도 좀 얘기를 해야 되고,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도 얘기를 해야 되고, 중간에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사람의 입장, 공기업에서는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이거의 입장도 좀 얘기를 제가 조금 조금씩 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300쪽에 맨 위에 줄이요. 공공요금은 국민경제와 생활에 미치는 효과가 클 뿐만 아니라 공기업의 성과, 경영평가 결과 등등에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기업 관리에서 사실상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자, 그 아래줄이요. 공기업이 생산하는 재화, 서비스의 가격 결정은 공기업 경영자율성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국가의 목적을 위해서는 민간기업, 그냥 일반적인 기업도 정부가 가격을 통제하는 것인데 공기업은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뭐 술을 좀 어느 정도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술, 뭐 소주라든가 맥주를 얼마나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소주나 맥주의 가격을 약간 올린다 그러면은 벌써 어떻게 돼요? 언론의 보도가 크게 나와요. 뭐 언제부터 소주 가격이 인상될 예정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나가요. 언론 보도에서는요. 그리고 소주를 만드는, 그러니까 주류업체, 주류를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도 스스로 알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원가를 좀 올려야만 손해를 안 보는데, 원가를 얼마나 올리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의 어떤 반응, 정부의 반응이 이게 상당히, 상당히 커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부담을 많이 안고 가요. 주류회사 같은 경우는 이 원가를 5원, 뭐 10원 이렇게 딱 올릴 때 부담을 굉장히 많이 안고 이제 결정을 해요. 하물며 주류회사는 아주 큰 기업이에요. 민간 기업이에요. 뭐 막걸리 포함해서 전부 다예요. 굉장히 큰 기업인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요금을 올려야 분명히 이윤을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손해를 안 볼 수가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요금 올리는 게 맞아요. 근데 요금 올린다 그러면은 일단 뭐 물가 상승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기업의 이미지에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정부 입장에서는 정부, 기업이 아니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스러운 거예요. 이거를 올리지 못하게 하려면 할 수도 있어요. 하려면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정부가 좀 함부로 시장 영역에 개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아, 왜 또 술 가격이 또 올라? 나 술 한 잔 더 마셔야 되는데 왜 이게 가격이 오를까? 걱정스럽죠. 그리고 술은 우리가 공장에서 나오는 걸 바로 마십니까? 아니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유통업체에서 거쳐서 술집으로 들어가거나 가정용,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점이나 가게에서 살 수 있는 가정용으로 나가거나 일단 나가는 통로가 또 여러 개예요. 이럴 경우에 회사는 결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스러운 거예요. 하물며 민간 기업도 이런데요. 공기업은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공기업 요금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력한 통제를 할 수 있어요. 정부에서는요. 자, 공기업이 아무리 자율적인 뭐 어떤 운영을 한다고 할지라도 정부에서 좀 아니다 싶으면 굉장히 강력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태에서는요. 이걸 알고 오늘 수업을 다 들으시면 돼요. 자, 얘기할게요. 300쪽에 아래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정부의 가격 규제를 공공요금 관리와 관련해서 정의한다면 정부에서 사회 경제적으로 바람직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공기업의 가격 의사결정이나 행동에 의도적으로 제약을 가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는 우리 공공요금, 우리가 사실상 세금이라고 얘기하는 공공요금, 전기, 수도, 가스 굉장히 저렴해요. 이 냉정하게 계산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정말 냉정하게 계산한다 그러면 굉장히 돈을 많이 내야 돼요. 현재 내는 거 수준 이상으로요. 상당히 많이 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상당히 많이 내야 돼요. 근데 그렇게 못 하잖아요. 절대 못 해요. 자, 이 개념을 가지고 오늘 수업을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301쪽에 세 번째 문단이요. 일반적으로 공공요금 결정에서는 기본적으로 원가보상주의의 원칙인데 이런 원가보상주의가 안 지켜지는 경우도 많다. 이른바 장애인이나 노인에게 공공요금을 면제 또는 할인해주는 부담 때문에 그렇다. 이거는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원래는 원가대로 받아야 돼요. 하지만 뭐 무임승차, 뭐 지하철 뭐 무임승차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잖아요. 할인해주는 것들이 은근히 많아요. 이 공공요금은요. 그래서 원가 보상주의가 지켜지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 303쪽이요. 303쪽에 표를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공공요금의 원칙이라고, 결정 원칙이라고 하는 요금의 결정 원칙인데 전체 원가는 적정 원가 더하기 투자 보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 재료의 원가 더하기 뭐 이 음식을 만들기 위한 각종 것들이 다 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보수, 음식을 맛있게 해야 되는 그 어떤 만드시는 분의 노력의 노력이라고 하죠. 그거를 포함한 가격이 맞잖아요. 그게 총괄 원가잖아요. 자, 이렇게 결정을 기본적으로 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음식점은 철저하게 민간인 영역이에요. 그럼 정부가 아니, 죄송합니다. 공기업은 적정 원가는 뭐 그런 대로 산출할 수가 있어요. 그 얼마나 그러면은 노력을 했다고 이거를 봐야 되는 거냐. 노력을 했다고 인정을 하고 적정 원가에 다 덧붙여서 총괄 원가를 산정하느냐. 이게 어려운 거죠. 그리고 그 아래요. 지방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정 이념이죠. 자, 적정성, 요금이 적정하냐? 뭐 이건 대강 아실 거라고 보고요. 지역 간 형평성. 아, 왜 우리 동네는 수도 요금이 왜 옆에 동네보다 비싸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의 맞춰져 있어요. 그 다음 원가 보상성. 그래도 여러분 아무리 뭐 상하수도 요금 뭐 한다 그래도 저렴하게만 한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 요금 걷어가지고 상수도도 고치고 하수도도 고치고 뭐 이런 거 할 거 아닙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계속성. 마냥 요금을 저렴하게 낮출 수만은 없잖아요. 그러면 <laughs> 그 요금 받아가지고 그 공기업이 어떻게 유지가 됩니까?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할 게 굉장히 많아요. 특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예시 중에 상하수도 같은 경우는 사회 기반 시설이에요. 이거는 기업이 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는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요금 결정 체계가 굉장히 복잡하고 똑부러지게 딱 얼마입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계산은 돼 있어요. 이건 원래 얼만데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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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우리가 실제 받을 돈은 얼마다 이미 계산이 돼 있다고요. 이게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요금은. 그래서 공기업의 핵심은 사실 요금이에요. 돈을 벌어들이는 공기업은 요금이 핵심인데 이걸 이렇게 그냥 냉정하게 딱 이렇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하기가 <laughs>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